안녕하세요. 한뼘입니다. 어, 음성이 출력이 안되는 경우가 있을 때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뼘을 켜게 되면, 태블릿 피씨를 켜게 되면 한뼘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제일 끝으로 향하게 되면 설정란이 나오게 됩니다. 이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이때 일반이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글자 읽어주기를 눌러줍니다. 지금 기본 엔진이 삼성 티티에스 엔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구글 티티에스 엔진으로 바꿔주시면
이것은 한국어 음성 합성의 예입니다.
이렇게 음성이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을 바꾸시고 싶을 때는 톱니바퀴를 누르셔서 음성 데이터 설치를 누르시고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음성을 클릭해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한국어가 있네요. 이렇게 한국어 음성을 다운로드 받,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어 음
어, 다시 소리를 변경하고 싶으시면 구글 티티에스 엔진, 예, 여기서 음성 데이터를 설치하셔서 바꾸시면 됩니다.
이것은 한국어 음성 합성의 예입니다.
네, 이렇게 선택이 되셨죠. 다시 해볼게요. 음성 데이터 설치에 들어가셔서 한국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음성을 일, 일로 바꾸시면 음성이 바뀌신,
이것은 한국어 음 이것은 한국어 음성 합성의 예입니다.
바뀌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